라면을 면만 먹고 국물을 안 먹으면 살이 안 찌지 않을까요? 자, 일단 예전에 수요미식회에서는 삼양라면 기준으로 500칼로리 중에 면이 475칼로리, 스프가 25칼로리라고 방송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면만 먹으면 475칼로리일까? 자, 그런데 농심에 제가 직접 문의를 해봤어요. 자, 그랬더니 신라면 기준으로 면만 섭취했을 경우 500칼로리 중에 350칼로리 정도를 섭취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라? 이 수요미식회 자료랑 거의 뭐 125칼로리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요. 자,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는 뭘까? 라면을 튀긴 기름, 팜유에 있습니다. 팜유는 녹는 점이 35도 정도인데요. 자, 우리가 라면을 끓이면 100도 정도죠. 그래서 면에서 팜유가 모두 흘러나와서 국물로 다 들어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기름 칼로리가 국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수요미식회와 농심에 직접 문의한 것의 차이는 이 면을 끓이기 전에 판단을 한 거냐, 아니면 끓이고 나서 판단을 한 거냐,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주의하실 게 하나 있다면 라면 한